안녕하세요. 먹보대장 잔입니다. 오늘은 잔이가 다산생태공원에 왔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강은 무슨 강입니까?
한강이네요.
한강이다.
이야.
이야. 탱글. 이거 비만 안 오면 정말 경치가 좋겠네요. 그쵸?
그쵸?
네.
우리 오늘 비가 오니 최PD는 같이 지금 일심동체가 돼서 찍어야 됩니다.
전 저쪽 그네도 있네요. 그네. 하하하하.
아, 야,
네, 바닥에 지금 물이 웅덩이가 너무 많아서 막 질퍽질퍽 신발에 물이 다 들어갑니다. 그쵸?
그래도 좋은 영상을 위해서 열심히 감칠맛 나게 찍죠.
네, 찍어봅시다.
우와, 우와, 경치 보세요. 우와, 우와.
자, 조금만 그러면 조금 더 가까이 가서 한강을 볼까요?
가까이 볼까요? 우와,
우와. 탱글 탱글.
우와.
우와.
웅덩이 조심하세요. 우와.
우와. 물고기가 펄떡펄떡 뛰는 모습 보입니까?
여기 서 있어 봅시다.
와.
야, 아까 그 경치가 좋다는 그쪽으로 와서 이렇게 찍고 있어요.
근데 바로 앞에 한강이 있네요.
우와,
우와. 우와, 자, 그럼 이제 계속 가볼까요?
우와, 우와.
우와. 계속 가볼까요?
가볼까요?
네. 와, 한강이 정말 넓네요. 그쵸?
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자, 이거 물이 조금 불어난 것 같네요.
야, 그죠? 비가 오니까.
네.
전망대로 가려면 이 빨간 데크길을 따라 조금만 올라가면 됩니다. 참고로 이 목소리는 체육거의 목소리입니다.
자, 여기 전망대 맞네요. 소래나루 전망대랍니다, 여기가. 우와, 경치 정말 좋죠? 우와. 이거 날씨만 좋으면 경치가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그쵸?
그쵸?
네.
오늘 날씨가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우와. 네. 자, 그럼 이제 전망대까지 구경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산생태공원을 구경해보았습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